새로운 한 주도 우리 모두의 가정 가운데 주님 안에서 기쁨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십일 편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보면 이 시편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의 노래라고 이야기하죠. 이 시편은 개인적인 탄원시로 분류되는 시편입니다. 탄원, 사정을 하소연하며 도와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죠. 지금 다윗은 고난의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사울을 피해 다윗은 광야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죠. 어떻게 보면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려 함은 어찌함인가. 다윗은 신실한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래서 십일 편 일 절의 앞부분 같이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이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고난과 위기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로 피하기로 결정합니다. 근데 주위 사람들은 무엇이라고 말하나요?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다윗의 상황이 사냥꾼에게 쫓기는 새와 같다는 거죠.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서도 다윗은 자신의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메추라기와 같이 작은 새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심지어 벼룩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최악의 상황이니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산, 그러니까 자신이 의지할 수 있는 안전한 곳으로 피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의지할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 그 위기를 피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해 피했던 다윗을 향해 마치 너는 지금 현실 도피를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계속되는 말씀을 보면 지금 다윗이 처한 상황은 그리 좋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에 먹임이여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원어를 보면 이 본문 이 절 앞에 보라라는 감탄사가 있습니다. 보라, 지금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에 먹이고 있다. 지금 이 상황이 얼마나 급박한지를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 화살을 쏘는 악인, 어두운 데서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위험, 얼마나 불안감에 떨겠습니까? 불안한 마음이 다윗의 마음에 몰려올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이 너무나 위태롭다는 것 다윗조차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절과 같이 다윗은 탄식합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터가 무너졌다는 거죠. 기초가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기초는 무엇일까요? 정의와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지금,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졌다는 것이죠. 그것들이 다 사라진 사-, 세상 속에 지금 다윗이 덩그러니 던져졌다는 것입니다. 그 사이에 악인들은 어둠 속에서 의인을 쏘려고 노리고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께 피신을 한 상황이지만 다윗 마음 한켠에는 아직 이와 같은 불안한 마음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둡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의 상황들을 보면 그렇게 녹록치 않죠. 악이 득세하는 가운데 우리는 가끔씩, 아니 때로는 종종 너무나 심한 무력감을 느낍니다. 언제 어떻게 들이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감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이런 불안한 마음이 우리를 흔들곤 하죠. 마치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걷고 있을 때 풍랑을 바라보고 빠졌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계속 흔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보면 주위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방법을 찾아보라고. 하나님보다 다른 방법이 더 확실할 테니 그 안전한 산을 너가 찾아야 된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다윗이 내뱉었던 이 탄식, 우리 모두의 탄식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의인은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그럼에도 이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죠. 어려운 상황과 세상의 그런 이야기 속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절망과 무기력을 경험하는 상황 속에서도 다윗의 눈은 세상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그 시선이 고정되어 있죠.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다윗이 지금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어디 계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성전에 계시며 하늘 보좌에 계시다고 고백합니다. 성전에 계시다는 것, 이런 의미입니다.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신앙의 상징이죠. 다윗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가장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에 계시다는 그것, 우리 삶에 찾아오셔서 간섭하시고 우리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가장 가까운 곳에 계시다는 것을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늘 보좌에 계시다고 이야기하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면서 이 땅 구석구석을 살펴보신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권능을 가지신 분이 지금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과 매우 가까운 곳에 계시며 동시에 초월적인 공간에서 이 세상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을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인생을 통촉하신다고 이야기하죠. 인생이란 단어 그대로 우리 인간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통촉하고 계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사용된 단어는 하자라는 단어로 면밀하게 살핀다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아주 면밀하게 살펴보고 계신다는 거죠. 또한 그 뒤를 보면 안목이라고 쓰인 단어가 있습니다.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눈꺼풀인데요. 주로 하나님의 빛을 발하는 눈을 표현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또한 감찰하다는 조사하다라는 뜻을 가진 바훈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종합해 보면 빛을 발하시는 하나님의 그 눈으로 아주 세세하게 치밀하게 조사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단 한순간도 우리를 향한 그 눈을 떼고 계시지 않다는 것입니다. 외면한 적이 없으시다는 거죠. 아주 면밀하게, 아주 세밀하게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의 삶을 하나하나 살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윗은 노래하고 있죠. 지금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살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눈으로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을 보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정의와 공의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먼저 의인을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을 감찰하신다라고 말합니다. 감찰은 앞서 말했다시피 조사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연단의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연단을 하게 되면 불순물이 사라지고 더욱더 순도가 높아지게 되죠. 때로 의인에게 찾아오는 고난이 이 연단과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순수성을 높이는 훈련일 수 있다는 거죠. 훈련, 때로 힘들 수 있습니다. 고되죠. 하지만 그 훈련 끝에 찾아오는 성장이 있습니다. 훈련의 자리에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죠. 넘어지면 세워주시고 힘들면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모든 훈련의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고 계시죠. 그러니 다윗은 그런 상황 속에서 절망치 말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주십니다. 든든하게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니 악인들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는 악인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렇게 반응하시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그 어디에도 하나님 마음에 그 악인들을 위한 자리는 없다는 것이죠. 악인들을 향해 주는 것은 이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의 말씀입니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앞서 새를 잡듯이 의인들을 향해 횡포를 취하던 악인들의 모습, 그 모습이 반전됩니다. 이제 그들을 향해 불시에 그물이 던져지게 되는 것이죠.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갑작스럽게 그 악인들을 향해 쏟아집니다. 자신들이 의인들에게 행하려고 했던 그 모습들입니다. 그 일들이 이제는 자신들에게 돌아오죠. 하나님께서 이 심판을 직접적으로 진행하십니다. 잠시 그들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말 그대로 잠시입니다. 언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그들에게 쏟아질지 모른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왜 의인들을 향해서는 이렇게 온 마음을 품으시면서 사랑을 베푸시고 보호하시지만 왜 악인들에게는 이렇게 철저한 심판을 행하시는 것일까요?
다윗은 그 이유를 칠 절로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이 칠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찬양합니다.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자들 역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죠. 또한 그렇기 때문에 정의와 공의에서 거리가 먼 악을 행하며 폭력을 좋아하는 자들을 철저하게 미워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이 시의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정직한 자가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리라. 여기서 말하는 정직은 올바르고 삐뚤지 않은 곧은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죠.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는 사람의 마음을 뜻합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얼굴을 뵐 수 있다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얼굴을 뵌다는 것, 하나님의 임재를 그의 삶에 가장 가까운 곳에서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다윗, 그가 그 이 하나님의 가까움, 나의 삶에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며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위기의 순간에 그렇게 하나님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마음에 의를 품고 정의를 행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죠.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그 기회 가운데서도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 자리를 피합니다. 지금 그 광야의 자리를 이제 끝낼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하나님을 품었기 때문에 악을 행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이죠. 의를 행하기로 결심합니다. 다윗의 삶에 언제나 함께 하시며 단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확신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고백하며 그렇게 삶에 실천했던 것이죠. 희망 없어 보이는 이 세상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 상황이 역전될 수 있다는 것을 다윗은 신뢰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하기보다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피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탄식을 귀 기울이고 계십니다. 우리와 가장 가까운 곳에 계시며 하늘 보좌에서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닮아 의를 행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쫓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임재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실제하시며 구원을 경험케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안에서 구원을 경험하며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 고난과 어려움이 다가올지라도 우리를 지키시며 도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악이 만연한 세상에 살아가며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아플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시며 언제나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풍랑을 바라보며 흔들렸던 베드로와 같이 세상을 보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향해 손 내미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임재하시며 함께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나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